얼마인가요, 실장님? 예.
십사만 삼천 원에 저희가.
십사만 잘 들어가네요.
예, 예.
아, 이거 뭐 여성들도 할 수 있겠는데요, 그죠? 어, 예.
주말에 굉장히 많이 오세요.
아, 그러세요. 주말에.
예.
쪽도 지금 보니까 스타렉스 그리고 카니발에 대한 어떤 부품들도 있고, 그죠?
예. 예, 침상. 예.
포터 일 톤 그리고 스타렉스, 렉스턴 칸 칠십사만 원에 백삼십삼만 천 원이네요. 리터인데 칠십만 원에 제공되는.
Trying hard to let loose all the things that bother us, and we go out and let it.
아우, 여러분, 어. 안녕하십니까? 에스모티브 채작가입니다. 경기도 광주에 여기 팔라스 기억하십니까? 팔라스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름에 왔고 어, 다시 재조명한 어떤 컨셉으로 영상을 한번 몇 번 담은 적이 있는데 오늘 어, 여기서 제가 그걸 하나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떻게 하면은 승차감을 개선할 수 있는지 그 부분이 갑자기 궁금해졌습니다. 우레탄으로 판스프링을 보강하는 게 있거든요. 그 제품에 대해서 저기 화물차 좀 만지고 계신 선생님이 계신 것 같은데 제가 한번 여쭤보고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예. 실장님이 독특한 거 하고 계시네요. 그죠?
네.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예, 저희 캠핑 유저분들께서 저희 방송 많이 보시는데 실장님이 지금 하시는 게 좀 궁금해서 제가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
예, 예. 아, 그러세요?
근데 실장님 이게 뭐죠?
네네. 화물차, 아, 우레탄 판스프링, 음, 음, 판스프링에, 예, 부착하는 건데요.
예, 우레탄 판스프링. 아, 저번에 행사장에서 본 거. 예, 완충장치.
완충장치가 일종의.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판스프링에서 부족한 부분들을 이 친구가 잡아내는 거네요.
아, 그렇죠. 예, 예.
얼마인가요, 실장님?
가격이요?
예.
아, 요게 지금 십사만 삼천 원에 저희가, 예, 예, 예.
<laughs> 예. 십사만 삼천 원에 그러면은 뒤에 판스프링에 다는 거니까 총 네 개.
네 개죠.
그러네요.
전후 전후해서 네 개가.
예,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고 지금 얘는 보면은 없어요.
예, 장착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아, 장착하려고 지금 벌려놓은 상태잖아요.
예, 준비하고, 예, 예.
그죠? 보통 보면은 근데 실제 떼져 있지는 않잖아요. 판스프링이. 그죠?
아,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들어서 하면 되는 건데 이게 소비자도 가능하시죠?
예, 예, 예.
자가, 자가로.
어, 그럼요. 예, 예, 저기, 여기 설명서도요.
예.
조립하는 설명서도, 예, 예, 자세히 나와 있고요.
아, 설명서 이게, 예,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실장님, 구매하시면 이 설명서가 딸려가는 건가요, 이게?
아, 그렇죠. 예.
어, 한번 보시면요.
같이 나갑니다.
아, 그렇군요. 약간 뒤에가 처진 거를, 그리고 또 롤링 같은 경우를 예, 보강을 해주는 거고, 장착 시간을 한 십 분 정도 소요 시간을 말씀해 주셨네요.
예, 방지해주고. 예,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십 분이 약간 안 걸렸어요.
그죠? 예, 예.
예, 예.
아, 예, 예, 예.
요게 이제, 요게 이제 보강을 해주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묶어서. 어, 어.
예. 한번 해볼까요, 실장님?
예, 예.
예. 똑같은 건 아니죠?
아, 아니죠.
예.
예. 요, 예, 두꺼운 게 뒤에, 뒤쪽으로 하고, 요거 얇은 쪽이 앞, 앞, 아, 예, 앞 스프링.
두꺼운 게, 예, 뒤에 가야 될 것 같고, 예. 예, 예. 앞에, 앞에 가야 되고. 두꺼운 게 뒤에 여기, 작은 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에 어, 너트, 너트 여기잖아요.
네네.
여기가 밑으로 가면 되겠네요.
예, 예. 약간만 들어주시게 되면은, 또 요게, 이게 새 거라 잘 안 물릴 경우에는, 예, 조금, 예, 그래요.
예, 예. 예. 아, 조금, 아, 잘 벌려져요? 예. 예, 벌려주셨고.
간격을 맞은 상태에서,
됐네요. 예. 그렇게 놓고, 와셔 큰 거, 예.
그 다음에, 예, 예, 와샤 큰 게, 예, 예.
작은 와셔도 있고요. 그죠? 큰 게 이렇게 되고, 잘 들어가네요.
예, 예.
아, 이거 뭐 여성들도 할 수 있겠는데요. 그죠? 그리고선 살짝 꺾어서 니퍼로 조금 더 들어가네요.
살짝 꺾어주세요. 예. 그러죠?
예. 간단하네요, 여러분. 승차감에 대한 개선의 어떤 사항들을, 이 우레탄이잖아요, 이게. 그죠?
예, 예.
우레탄이 보강을 해주는 거고, 이 내구력은 실장님 어느 정도로 생각하면 될까요?
예. 음,
여기 팔 개월 쓴 거.
팔 개월 썼는데, 어디 뭐 스크래치나 뭐 흠집이나 뭐 깨진 게 하나도 없어요.
예. 그렇죠. 뭐 성형에 대한 어떤 틀 변형 이런 건 없는 것 같고요.
예, 예.
겨울이라 또 요번에 또, 예, 저번 주에 염화칼슘 묻었었는데 뭐 상관없네요.
아, 예, 예. 계절에 상관없고요. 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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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예, 그렇습니다. 반영구적이라고 봐야죠.
저렴한 가격에 누릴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겠고, 중요한 건 이 친구가 김피디님 여기 잘 보여주셔야죠. Made in Korea입니다. 이거는 그러면 팔라스 자체에서 생산하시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팔라스 자체에서 생산한 제품들이 의외로 많네요. 그리고 잠시 후에 제가 또 추가적인 내용 제공할 건데 신비로운 제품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한쪽을 장착하는데 지금 오 분도 안 걸리신 것 같은데요?
오 분 안 걸렸죠?
그죠? 그러면 양쪽 해서 십 분 정도 생각하고 앞쪽까지 또 추가적으로 하게 되면 한 오 분 더 더하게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예, 예. 예, 십 분이면은, 예.
예.
네, 넉넉 잡고 십 분, 십오 분이면 초보, 예, 초보분들도 다 하실 수 있고요.
그죠? 예. 근데 이건 있어야 돼요, 진짜. 그죠, 실장님?
예, 예.
요건 있으셔야 돼요. 요건 있으셔야 되고, 예.
드라이버 하나 가지고 하시면 되고,
스패너하고, 그리고 그 망치 같은 거 있으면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예, 그 마지막 부분에 이제 거기 그 구부려주는 그 역할을 하는 거죠.
예. 예, 예, 예. 실장님 보면 이게 짐을 많이 실는 이런 화물 같은 경우는 반드시 이게 있어야겠네요. 그죠?
그러니까, 어, 저도 이거 화물차를 거의 한 이십 년 이상 가까이 끌고 다녔는데요.
예. 아, 예, 예, 예.
이 차는 지금 한 이, 삼 년 됐고요.
예, 예.
저희들이 빈 차로 다닐 때는 많이 튀어요.
예, 예. 음, 통통통 튀죠.
쇠하고 쇠끼리 닿느라고, 예, 소리도, 소리도 그렇고.
특성이. 예.
근데 요게 그게 이제 완충 장치를 해주니까 승차감이 굉장히 좋죠.
예. 어, 어. 제가 사실 이 제품을 그때 저기 부산 행사장에서 봤는데 좋다고는 하는데, 그리고 장착이 쉽다고 했는데 좀 의아했거든요.
네. 예, 예. 음, 그러셨어요?
오늘 보여주셔갖고 많이 이해를 했어요.
예, 예, 지금, 지금 보셨죠?
예, 예.
예, 예.
그 크게 어려울 거 없으니까 여러분들 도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는 캠핑대장 팔라스가 되겠습니다.
음.
<laughs> 예.
아니 실장님, 근데 여기 지금 뭔가 많이 업그레이드 되는 것 같아요, 분위기가.
그래, 예, 그래요.
예, 뭐 여기 지금 그 창고라고 그럴까요?
예.
여기도 좀 증설된 것 같고요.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저희가 좁아가지고 증축을 한 거죠.
어, 그 소비자분들이 여기 오셔서 구경하시고 물건 바로, 예.
주말에 굉장히 많이 오세요.
아, 그러세요. 주말에.
예, 평일날은 일들을 하시고 주말에 이제 저희들이 예약제로.
아, 예, 예. 예약제로.
예, 예.
예, 물건을 직접 보시는 분들은, 예, 예.
연락을 주시면 저희들이 물건 준비해 놓고, 예, 예, 장착해 드리기도 합니다.
저쪽도 지금 보니까 스타렉스 그리고 카니발에 대한 어떤 부품들도 있고, 그죠?
예, 예, 침상. 예.
지금 이쪽이야말로 아까 칠 개월이라고 그러셨나요?
예, 팔, 이, 이 거의 한 팔 개월 가까이 돼요.
예, 팔 개월 사용하신 거고, 판스프링이 부식이 돼도 우레탄은 부식이 안 됩니다. 그래서 저렴한 비용에 확실히 좋은 승차감, 신차 느낌이랄까요? <laughs> 예, 더, 더 좋아지겠죠?
신차 느낌보다도 승차감이죠. 예, 예, 승차감.
잠시 빌려주시면요, 이 실장님 들고 계신 이 우레탄 제품이 에스유브이나 이런 승용에 보강하는 제품도 있어요.
예, 예.
근데 그런 거 못지않게 그 훨씬 좋게 잘 나온 것 같고, 제가 봤을 땐 가성비 최고라.
예, 스타렉스도 지금 많이 들어오세요.
맞습니다. 아차, 스타렉스도 참 판스프링이었죠?
예, 예, 스타렉스도 이걸로, 예, 굉장히 많이 오세요.
맞습니다. 스타렉스, 화물, 뭐 봉고, 봉고 쓰리, 뭐 그리고 포토 투 다 이걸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실장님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이렇게 팔라스에서 제가 한번 살펴봤고, 여기는요 바로 어, 캠핑대장 팔라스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모든 부품들을 다 케어하시는데 대체적으로 캠핑카에 대한 부품들이 많이 있고, 이쪽에 오셔갖고 어, 선택하시는 게 어떨까 해서 제가 이렇게 경기도 광주에 와갖고 한번 잠깐 들렸어요. 이 근처에 또 나인 캠핑카 있어요. 여기서 한 십오 분 걸렸나? 그죠? 어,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배송이 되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봉고 포토 일 톤, 그리고 스타렉스, 렉스턴 칸, 어, 렉스턴 칸도 참 그 화물이었어요. 그 적용이 되니까 이렇게 배송되고, 기본 구성 요소는 이렇게 네 개가 나간다는 거죠.
Like what ya, what ya, what you need. Tell me really what you want, tell me what you need. Like what ya, what ya, what you need. Believe none of what you hear, up on what you see. Wasting your time, thinking you killing me.
캠핑카에 들어가는 냉장고가 많은데 대표적으로 팔라스에서 모아놓으신 제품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삼십팔 리터 이 냉장고가 팔십육만 원에 제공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큰 사이즈예요. 이게 위에 두 개 냉동, 그리고 밑에도 이렇게 네 칸 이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느낌상. 이게 영상에 보시면 뭐 블루스타, 비에스 시리즈 뭐 여러 가지 어, 브랜드에서 많이 채택을 하셔서 적용을 하시고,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아마 그 일 톤 캠핑 박스 보신 캠핑카에서는 아마 이 두 종류를 많이 보셨을 겁니다. 특히나 요거를 좀 많이 보셨을 거예요. 하지만 요 백오 리터 같은 경우는 칠십사만 원에 구성이 되어 있는 그런 냉장고라고 보시면 되겠죠. 냉동실, 이렇게 밑에 되어 있고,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백이 리터, 방금 봤던 게 백오 리터예요. 어, 리터별로 차이가 있는데 얘는 칠십사만 원. 어? 똑같네요, 가격은. 약간 작긴 한데 성능적으로 뭔가 차이가 있는 듯 하기도 하고요. 요걸 좀 많이 채택을 하셔갖고 캠핑카로 어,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이 친구는 많이 못 봤어요. 그죠? 팔십만 원짜리인데 요거는 좀 구십 리터네요. 구십 리터짜리. 이렇게. 이 친구는 도메틱 냉장고 씨알엑스 팔십이라고 써있는데 이 친구 백삼십삼만 천 원이네요. 이 친구가 그 르노 마스터 캠핑카 같은 데서 많이 써요. 베스트 상품인 것 같기도 하고요. 산조? 어, 오십 리터인데 칠십만 원에 제공되는 냉장고도 있네요. 그리고 기타 보시면요, 여기 이렇게 그 세미 캠핑카 또는 뭐 화물 운전하시는 분들, 다양한 뭐 여러분들 소유하신 차에 설치 가능한 이동식 이런 냉장고도 있습니다. 이런 것도 의외로 소비자들한테 충분히 관심받고, 어, 사랑받을 수 만한 어떤 능력이 있는 그런 냉장고라고 어, 좀 보여지고요. 이 친구도 한 번 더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냉장고들이 있지만 소비자들은 가격을 정확히 모를 수밖에 없잖아요. 캠핑카에 포함되어 있는 가격만 우리가 기억을 하지 사실 그렇지 못하니까 한번 팔라스에서 제품을 한번 보여드렸고요. 마지막으로 하나 더 보여드리면요, 여기 전기에 대한 게 이 등, 등의 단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만 오천 원, 여기 잘 보이죠? 그리고 여기 사만 사천 원, 그리고 이만 육천 원, 오만 삼천 원, 이만 삼천 원, 그리고 여기 만 이천 원짜리 아주 작은, 작고 귀여운 등도 있어요. 만 사천 원, 아, 이렇게, 아, 이것도 만 오천 원짜리 있군요. 작은 등도 있는데 이게 다 터치로 되어 있고, 의외로 이런 등이, 어, 많은 분들이 이제 되게 비싸고 그렇게 생각하실 텐데 생각보다는 되게 저렴한 가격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부품을 직접 사셔서 꾸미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경기가 어려우니까 제가 이렇게, 어, 부품을 하나하나 좀 보여드리고 설명을 해드립니다. 이런 용품점이 전국에 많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대규모로 되어 있는 업체는 많지는 않아요. 부품을 사러 가면은 부품 전체를 갈아야 되는 경우도 있지만 부품 낱개 하나하나를 갈 수 있게끔 되는 데는 어, 여기밖에 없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한번 부품에 대한 정보 제공해 드렸고요. 판스프링에는 필요한 존재가 아닐까라고 보여지고, 요즘 움츠려 있잖아요, 여러분들. 뭐 바이러스도 아주 심하고 그러지만 이제 막 풀릴 겁니다. 캠핑에 대한 다양한 어떤 정보들을 알리기 위해서 제가 경기도 광주에 있는 팔라스에 다시 한번 와봤습니다. 자, 또 추가적인 내용이 있으면 제가 계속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캠핑대장 팔라스에서 에스모티브 채작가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과 다른 주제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